네, 안녕하세요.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우리가 이렇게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께 율동과 찬양으로 영광 돌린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다 같이 안녕 안녕 인사하면서 찬양과 율동 해볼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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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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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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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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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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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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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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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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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네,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내 하나님은요, 크고 힘있고 능이 있어서 못할 일이 전혀 없으시대요. 우리 다 같이 찬양해 볼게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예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네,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는요, 우리 주님의 크신 사랑을 다 같이 찬양해 볼 건데요. 우리 엄마와 함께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랄라 찬양해요. 하나님 정말 정말 좋아 좋아. 예수님 매일매일 함께해요. 성령님 크신 사랑 찬양해요. 찬양해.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룰루룰루 랄라랄라 정말 정말 좋아요. 매일매일 찬양해요. 함께 찬양해요.
네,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는요, 우리 예수님은 나의 왕이에요 라고 우리 다 같이 고백하면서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네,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번에는 기도 찬양 해볼 건데요. 나를 만나주세요. 주님께 고백하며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네, 이렇게 항상 주님은 저희와 함께 있다고 생각하면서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불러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 주 동안 잘못했던 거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해 주시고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 세상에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그 친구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건강하게 음식도 잘 먹고 우리 친구들 잘 지냈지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 볼 거예요. 오늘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귀 쫑긋 머리 반짝반짝 하나님 말씀 들어볼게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 어떻게 하는 걸까? 그렇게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 잘 들어보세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예수님, 예수님, 어떻게 해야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렴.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나요? 하나님 나라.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나요? 하나님 나라. 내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 어떻게 하는 걸까? 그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걸까? 어떻게 하는 걸까? 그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걸까? 지금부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우리 친구들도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이웃을 사랑한 사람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어떤 사람이 길을 가고 있었어요. 뚜벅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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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가다가 가고 있는데 갑자기 저 멀리서 꼼짝 마! 어, 갖고 있는 거 있으면 다 내놔. 가진 게 하나도 없는데요. 거짓말 마. 빨리 내놔. 어디 주머니에 뭐 없어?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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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헉, 강도는 그만 그 사람을 때리고 멀리 가버렸어요. 이.
아, 너무 아파. 일어날 수가 없어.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그때 저 멀리서 자동차 한 대가 지나가고 있었어요. 부릉, 띠띠빵빵, 빵빵빵빵, 여행을 갑시다. 빵빵빵빵. 어? 이거 누구야? 아니, 사람이 누워있잖아. 아유, 여보세요. 어디 많이 다치셨나요? 강도를 만났어요. 아유, 이런, 강도를 만나셨군요. 제가 도와드려야 되는데 저는 지금 급히 가야 될 데가 있어서요. 이미 약속 시간이 지났거든요. 정말 죄송합니다. 어휴, 어서 일어나서 병원이라도 가보세요. 빵빵, 빵빵, 띠띠빵빵, 띠띠빵빵, 빵빵, 부릉, 부릉, 부릉. 자동차를 탄 사람은 그냥 멀리 멀리 가버리고 말았어요. 그때 저쪽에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점프, 점프, 하나, 둘, 하나, 둘, 슉슉, 슉슉, 슉슉. 운동선수가 열심히 운동을 하며 걸어가고 있었어요. 슉슉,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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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발차기, 슉, 슉, 영차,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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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laughs> 나 힘세지? 헛둘, 헛둘. 열심히 열심히 운동을 하고 걸어가고 있었어요. 하나, 둘. 이제는 열심히 뛰어볼까 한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오, 이거 뭐야? 어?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무슨 일이 있나요? 제가 지금 강도를 만났어요. 아유, 이런. 그러면 어떻게 병원이라도 가보셔야죠. 이러고 누워있으면 어떡해요? 제가 기운이 없어서 일어날 수가 없어요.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아유, 이런. 제가 지금, 아, 근데 강도가 여기 있, 왔었나요, 금방? 네, 강도를 만났어요. 오, 무서워. 오, 그러면은 강도가 지금 여기 가까이에 있다는 거잖아요. 이쪽에 있나? 이쪽에 있나? 오, 무서워. 오, 덜덜덜덜덜덜덜. 오, 나는 너무 무서워서 그냥 집으로 빨리 가야겠어요. 오, 무서워. 오, 오, 근데 얼른 병원이라도 가세요. 아시겠죠? 어디 살아있나 죽었.
헛들, 헛들, 헛들. 어, 아직은 숨은 쉬고 있네요. 어, 그냥, 어, 저는 지금 너무 무서워가지고 도와줄 수가 없어요. 어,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어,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운동선수도 그냥 지나가 버리고 말았어요. 강도 만난 사람은 더 크게 소리쳤어요. 나 좀 살려주세요. 어, 더 이상 기운이 없어서 소리를 칠 수도 없어. 나 좀 살려주세요. 어, 우리 친구들 어쩌죠? 강도 만난 사람이 혼자 누워서 저렇게 소리도 못 내고 이제 너무너무 힘든가 봐요. 우리 친구들이 도와줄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도와주세요 하고 한번 외쳐주세요. 자, 강도 만난 사람과 같이 하나, 둘, 시작! 도와주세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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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 저쪽에 바나나를 싣고 가는 과일 장수 아저씨가 있어요. 영차, 영차, 영차. 어, 그런데 강도 만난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강도 만난 사람이 소리칠 수 있도록 다시 한 번만 도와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영차, 영차, 영차. 오, 조금 전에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오, 이쪽에서 들리나? 오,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오, 그러면 저쪽인가? 오, 이쪽도 아닌 것 같고, 오, 분명히 소리, 에이, 내가 잘못 들었겠지. 이런 거리에 누가 사람이 있다고. 영차, 영차, 영차. 어, 바나나 실은 아저씨가 그냥 지나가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 사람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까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어? 어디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어, 분명히 이쪽에서 소리가 났어. 어? 아니, 이런. 여기서 왜 이렇게 누워 계세요? 아니, 강도를 만나셨군요. 아유, 이럴 어쩌나. 여기는 강도가 가끔 나타나는 곳이랍니다. 자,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리어카에서 좀 불편하기는 해도 제 리어카에 타세요. 제가 병원에 모셔다 드릴게요. 자, 제가 도와드릴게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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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어, 겨우겨우 강도 만난 사람은 리어카에 올라탔어요.
자, 영차, 영차, 영차. 어, 너무나 힘이 들구나. 우리 친구들 도와줄 수 있나요? 영차, 영차. 같이 소리 내주세요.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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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그렇게 해서 과일장수 아저씨는 강도 만난 사람을 병원까지 데리고 갔대요. 우리 친구들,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진짜 친구가 되었을까요? 자, 전도사님이 지금부터 물어볼 테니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진짜 친구인가요? 첫 번째 지나가는 사람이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두 번째 지나가는 사람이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빨리 들어오세요. 세 번째 지나가는 사람이었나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한 과일장수 아저씨예요. 우리 친구들 박수 한번 쳐줄 수 있나요? 짝짝짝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도 만난 사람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 나았어요. 병원에 갔다 와서 다 나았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말씀처럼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진짜 친구가 되었느냐? 세 번째 지나가는 사람이었어요. 너도 가서 그와 같이 해라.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말씀처럼 남이 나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우리가 그 친구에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내가 친구에게 사랑해, 좋아해, 그리고 아빠 엄마에게 사랑해요 아빠, 감사해요 아빠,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야기를 내가 듣고 싶은 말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정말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친구들을 사랑하는 우리 멋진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그리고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님들 모두 모두 되기를 간절히 원해요. 우리 친구들 두 손 예쁘게 모으고 기도할게요.
기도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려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하는 좋은 친구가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 사랑을 전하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 친구들 이번 주에 또 재미있는 말씀놀이 해봐요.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한번 놀이하면서 해보는 거예요. 사진으로 찰칵 찍거나 아니면 영상을 찍어서 선생님에게 보내주고 전도사님에게 보내줘서 모두 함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잘 지내세요. 안녕.
여러분, 이 선교 헌신 주간을 통해서 우리는 민족 복음화를 꿈꿀 것입니다. 북한 땅의 복음화를 꿈꿀 것입니다. 세계 선교를 꿈꿀 것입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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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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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